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잘 먹겠습니다를 읽어볼 거예요. 뭐라고요, 예진아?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예요. 자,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네.
네. 자, 잘 먹겠습니다. 커다란 수박 하나, 잘 익었나? 통통통.
엄마.
응, 예진이가 해볼까요?
아니, 통통통.
어, 어, 통통통.
아니, 엄마가 해봐.
어, 예진이가 해봐.
통통통.
통통통. 먹어볼까요? 아, 반으로 쪼개보니 빨간 속살에 까만 씨가 톡톡.
아, 음.
잘 먹겠습니다. 자, 그 다음 <laughs> 누굴까?
<laughs>
어? 샛노란 참외가 잘 익었나?
콩콩, 엄마, 엄마.
통통통. 어, 통통통. 와, 참외를 냠냠. 반으로 쪼개보니 하얀 속살에 노란 씨가 소복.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 자, 그 다음 누가 먹을까요?
엄마, 엄마, 엄마.
응, 말랑말랑 토마토가 잘 익었나? 통통통. 자, 어.
아야.
<laughs> 어, 통통통.
통통통 해야지. 아야.
<laughs> 어, 다시 해봐.
다시 할 거야.
통통. 냠냠냠.
엄마.
어, 먹여주세요. 반으로 쪼개보니 빨간 속살에 예쁜 무늬가 여기저기. 잘 먹겠습니다. 그 다음 또 누굴까요? 자, 어,
까실까실. 응, 키위가 잘 익었나?
콩콩콩.
통통통.
통통통.
엄마.
자, 이제 반으로 접어볼까요?
엄마.
응, 반으로 접어보세요. 네, 요렇게 반으로, 어, 요렇게, 요렇게 접어요.
엄마. 엄마, 엄마.
응. 와, 키위가 반으로 쭉, 어, 진우가 해봐.
엄마.
반으로 쪼개보니 초록 속살에 까만 씨가 콕콕콕. 잘 먹겠습니다. 와, 예진이는 어떤 동물, 어떤 과일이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야.
이게 뭐예요?
사과.
어? 이게 뭐지?
사과.
사과예요?
예.
어? 이거, 이거 사과 아니고 빨간색 수박, 수박인데요.
수박.
수박이에요. 그지요? 자, 오늘 잘 먹었습니다. 끝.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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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잘 먹겠습니다 라는 책을 읽어보았는데요. 자, 이 책도 마찬가지로 영유아 한 삼 세, 이 세부터 삼, 사, 오 세 정도까지 아이들한테 정말 좋은 책이에요. 이렇게 넘겨보면 자, 이렇게 <laughs> 하마가 있고요. 어, 하마가 수박을 반으로 쪼개서 이렇게 먹는, 예, 요런 장면, 세 컷의 장면들이 각 동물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진이도 이거 보면서 자기도 접어볼게, 먹여볼게 하면서 이거 정말 재밌어 하거든요. 어, 여러분도 이 잘 먹겠습니다 책 한번, 어, 찾으셔가지고 아기랑 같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
너무 안녕해요.
예진이도 안녕해.
안녕.
안녕. <laughs>